바디메이트 소감, 방문 소감.
여기는 배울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네, 기구 세팅, 그 다음에 뭐 인테리어, 그 다음에 대표님이 생각하는 회원에 대한 배려, 그 다음에 이런 회원들이 이용하면 좋겠다라는 부분. 여기 촬영하면서 소름이 한 네다섯 번 끼친 것 같아. 일단은 오늘 오픈한 센터처럼 깨끗해. 그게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청소, 기구 관리에 일단 돈을 아끼지 않으시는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게 일단 관리인 것 같아. 근데 내가 관리를 잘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드네. 그래서 여기는 배울 게 진짜 많은 것 같다. 이런 배워야 될 부분들은 우리가 배워서 우리 색깔에 맞게 또 적용시키는 것도 하나의 내 역할인 것 같아서 좀 더 회사를 좀 좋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어, 도움이 되게 많이 됐던 것 같아.
아까 질문을 안 해서 이거는 좀 구독자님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그 리퍼 요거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안 좋잖아요.
음. 어. 아, 근데 리퍼도 리퍼 나름이야. 왜냐면은 사이벡스 클래식도 그렇고 이카리안도 그렇고 그 머신만이 줄 수 있는 고유의 운동감이라는 게 있어. 분명히 존재를 해. 근데 요즘 나오는 머신들이 그거를 따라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아. 왜냐하면 이미 단종이 됐고 사이벡스도 이제 단종됐잖아. 그러면은 분명히 사이벡스의 운동감을 선호하는 고객층은 분명히 있고 그거를 선택하고 싶어하는 관장님들도 분명히 있어. 대표들도. 그런데 중고여서 쓸 수가 없단 말이야. 왜냐면은 중고를 쓰는 순간 얘네들은 중고를 씁니다가 되고 마케팅 수단으로도 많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고 봤을 때는 이게 리퍼를 여기 대표님처럼 이렇게 하기가 어, 나는 못할 것 같아. 어떻게 보면은 진짜 병적으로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 이 웨이트랑 이 헬스 문화 자체를 엄청 좋아하시고 엄청 존중하시는 분 같아. 어, 진짜 배우는 게 많고. 그래서 지금 머리가 막 혼란스러워. 머리가 막 혼란스러운 게, 아, 이 부분은 나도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부분도 있고, 반대로 이 부분은 나는 못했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이걸 내가 이렇게 했으면 우리 회원들이 더 좋아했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그런 것 같아.
근데 실예로 우리 일 호점 때 그 클래식으로 경매를 통해서 세 개의 제품이 들어왔는데 선생님들이 그거에 대한 가치를 몰라서 선생님들은 좀 되게 뭐라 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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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뒤에서 되게 별로 안 좋아하는? 저거 뭐야? 약간 골동품? 써보지도 않고? 약간 그런 게 많아서 회원들한테 그걸 전달을 많이 못 해줬던 것 같아.
근데 그게 보면은 일 호점 때 일했던 선생님들 나이가 다 젊잖아, 어리잖아. 이 선생님들이 운동을 시작했을 때는 해머 스트렝스가 보통 많이 보편화돼 있는 시대였고, 그 다음에 사이벡스 클래식이라는 라인이 뭔지도 잘 모를 거고, 그냥 유튜브로만 보던 시대였을 거고. 그러니까 이게 기구를 사용할 줄 아는 애들은 그거를 쓸 수 있고, 이 기구의 가치를 알면, 아까 봤잖아, 나 몇 개 소름 끼친 머신들이 한 세네 개 있거든. 플렉스 레버리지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리퍼라고 다 안 좋은 게 아니야. 그리고 구하기 어려운 머신을 구했을 때 대표는 만족하지만 고객은 만족하지 못할 수도 있어. 왜냐면은 낡아 보이거든. 아, 그 브랜드가 주는 가치랑 그 머신에 주는 가치는 분명히 존재하지. 다만 본인들이 쓸 줄 모른다고 또는 기구가 노후됐다고 무조건 안 좋은 머신이라고 판단할 수는 없지. 나도 그래서 오늘 하나 든 생각이, 와이프가 싫어할 수도 있고 매니저들이 싫어할 수도 있는데, 저 사이벡스 클래식 라인은 한번 다 모아보고 싶다. 어, 저거는 한번 모아보고 싶다. 사이벡스 클래식 라인은.
하지 말지.
아니 근데 그걸 바디메이트 사장님이 샀잖아. 어차피 대표님이 사셨는데 내가 썼을 때랑 완전 다른 머신이 돼 있는 거야. 아니 내가 썼을 때는 완전히 낡아가지고 막 그랬는데 여기서는 완전 새 거가 돼 있으니까, 와, 이걸 리퍼를 이렇게까지 할 수가 있구나 싶어서, 요 나중에 괜찮으면 여기 대표님이 소개시켜 주시면은 돈이 좀 많이 들더라도 이렇게 깔끔하게 리퍼를 한번 해보고 싶다 나도. 아, 저거 진짜 멋있다. 원하는 칼라로 해서 싹 뽑아놓으면은 어, 저거 진짜 멋있을 것 같아 저거는.
아, 그리고 바디스타 출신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아, 그치. 어, 바디스타 출신들.
근데 내가 대학 졸업할 때 바디스타는 가면 안 되는 곳이라고 너무 악명이 높고 내 선배들이 막 울면서 뛰쳐나왔다고.
어, 아, 어,
그래서 거길 절대 가지 말라 그래서 가보지도 않고 겁을 먹었던 데인데 우리 이제 간부이신 분들도 그리고 이제 대표님도 이게 바디스타 출신인데 저분도 바디스타 출신이잖아요.
어, 어, 어.
바디메이트 대표님. 그러니까 바디스타 출신들은 뭔가 조금 하나씩 저는 좀 이렇게 무서운
그치, 그치. 악취미, 악취미.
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안 좋은 취미들이 있는데 그게 고객들한테는 엄청 좋지. 아, 그래서 아까 대표님이랑 이제 끝나고 얘기하는데 요즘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뭐 옛날 우리 때 같지 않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나도 느껴. 사실이야. 나도 그걸 많이 느끼고, 우리는 수업 백오십 개 하면은 왜 이것밖에 안 했냐고 욕먹던 시대고, 그다음 매출을 뭐 팔백, 구백을 하면 바디스타에서는 잘하는 게 아니었지 우리 때는. 왜냐면은 다 그렇게 했지. 그렇게 안 했던 사람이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뭐 천백, 천이백 이게 너무나 당연했던 시대고, 그 다음에 그렇게 못하면은 진짜 사람 취급을 안 했었어 바디스타는. 나도 바디스타 이 호점 매니저를 했었고 일 호점 매니저를 했었고, 동대문점도 관리를 잠깐 잠깐 했었고, 경희대점도 한두 번 갔었고 해서 이제 요즘 트레이너 선생님들은 사실 많이 다른 것 같아. 내가 트레이너를 했을 때랑. 우리는 진짜 돈을 많이 주고 하면 다 참고 일했던 시대야. 그러니까 참았다기보다 어 내가 노동한 거에 비해서 돈을 많이 받았지. 처음으로 육백만 원 넘는 급여를 받아보면서 육백, 칠백, 팔백, 구백, 천만 원까지도 그게 가능했던 회사가 유일했거든, 바디스타가. 근데 지금 우리 밀리언짐 같은 경우도 아마 악명이 높을 거야, 트레이너 선생님들 사이에서 저기 일 많이 시킨다고. 근데 그게 되게 모순인 거야. 일을 적게 하고 돈을 많이 받을 순 없어. 그만큼 일을 많이 하고 일이 힘드니까 돈을 많이 주겠지. 그럼 우리 팀장들 지금 급여가 천만 원, 천백만 원 이렇게 받아가는데 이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하겠어. 그 생각들을 안 하는 것 같아. 열심히 일해야 돈을 많이 버는 거는 당연한 일이야. 그러니까 내가 늘 설명하는 것 같아. 트레이너 선생님들한테 하고 싶은 말들도 많은데, 벌고 싶은 만큼 일하면 돼. 벌고 싶은 만큼. 적게 일하면 적게 버는 게 맞아. 근데 적게 일하고 많이 받고 싶어 하니까 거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야. 적게 일하면 적게 버는 게 맞고, 많이 일하면 많이 버는 게 맞고, 일을 잘하면 남들보다 적게 일하고도 효율적으로 버는 게 맞아. 트레이너라는 직업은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벌으려고 하는 직업이 아니야. 트레이너는 젊은 나이에 많이 벌어서 본인의 꿈을 이루고자 하는 게 트레이너지, 뭐 이백, 삼백 벌고자 트레이너를 한다고 하면 사실 다른 직업 하는 게 맞고, 잘하는 사람이 많이 버는 구조가 맞아. 그래서 우리 때처럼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전투적이지 않다, 사실인 것 같아. 시대가 바뀌니까 그거에 또 맞출 수가 없지 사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은 참 어떻게 보면은 다들 열심히 하고 다들 잘하려고 노력을 하니까 하나씩 하나씩 한 단계씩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지. 진짜 많이 배운다. 여기 바디메이트 짐 끝판왕을 너무 진짜 일찍 촬영한 것 같아. 바디메이트 짐은. 나 지금 얼굴이 너무 크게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